김정은이 6년 만에 중국 방문외신 주요 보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정은이 6년 만에 중국 방문으로 예정된 군사열병식 행사에 참석하며 시진핑, 푸틴과 동시에 모습을 드러내는 매우 이례적인 다자 외교 무대 진출로 평가됩니다. 이는 북중러 간의 미묘한 전략적 조율을 강조하는 상징적 장면으로 해석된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KCNA 발표를 인용해 김정은이 시진핑 주석의 초청을 받아 일본의 항일전쟁 및 제2차 세계대전 승리 80주년 기념 행사에 참석하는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북중 간 전통적인 우의를 되살리려는 노력과 푸틴의 참석도 언급되었습니다. 김정은의 이번 방문은 6년 만의 외교적 복귀이자 전례 없는 다자 외교의 시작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중국과 관계 개선을 모색하는 동시에 러시아와의 긴밀한 협력도 유지하려는 의도로 읽힙니다. 이처럼 외신들은 김정은의 중국 전승절 참석을 단순한 의전 행사가 아니라 국제무대 복귀, 중국과 관계 회복 신호, 미국 견제 속 전략적 연대 표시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 숑숑.